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핫 가수 권인하 선배님 이찬원의 건강 상태 걱정돼서 직접 연락하고 응원 메시지를 보냈다. 팬들은 큰 감동을 받고 진심의 감사를 전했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권인하, 이찬원 인증샷 공개. 이찬원 빠른 쾌유 빈다. 가수 권인하, 이찬원의 애정 뚝뚝. 이찬원 코로나19 이겨낼 수 있게 응원해주세요. 트로트 가수 권인하가 이찬원을 응원했습니다. 이찬원과 직접 연락하지는 못했지만 가수 권인하는 이찬원에게 안부 전하며 위로를 보냈습니다. 최근 가수 권인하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하며 이찬원의 쾌유를 빌었다. 9일 오후 권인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내일 저녁 사랑의 콜센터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노래도 너무 잘하고 예의 바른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함께라며 사랑의 콜센터 출연 소식을 전했다. 이어서 그리고 이찬원 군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 라며 최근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이찬원을 향한 응원의 글도 함께 남겼다. 사진 속의 권인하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과 함께 환한 미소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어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찬원과 가수 권인하 사이 깊은 인연은 팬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 게시물도 팬들의 이목을 잡았습니다. 그들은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꼭 이겨낼 겁니다. 이찬원 화팅, 찬원아, 힘내, 사랑해, 감사해요. 잘 이겨낼 거예요. 응원해주신 만큼 찬원씨가 잘 이겨낼 거라고 믿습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빨리 완쾌하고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랍니다. 권인하 아저씨 감사합니다. 찬원이 걱정해주셔서 반드시 코로나 이겨내서 치료 잘할 거라고 믿어요. 늘 트롯맨들과 후배 가수들 챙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권인하 아저씨 화이팅 응원합니다. 권인하님 감사합니다. 찬원님 꼭 코로나 이겨내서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요. 2주간 재충전 시간으로 생각하고요. 찬원님이 힘내서 금방 완쾌될 겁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라고 답글을 달았습니다. 이찬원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져주셔서 가수 권인하 감사드립니다.